월암. 예. 그 좋아요도 형님 같은 경우도 한 500개씩 나오시잖아. 300개 나오나? 형님 뭐 많이 나오시잖아. <laughs> 100개야? 아, 왜 그러는 거예요, 형님? 친구 수도 많은데. 이거 뭐가 형님이 활동을, 애들이 바빠져. 아, 그 친구를 한번 정리하시던가요? 그 계정을 새로 만들 수 있다며요, 또 몇 개를. 그 추가로 옆에다가 만들어서 또 계정을 또 키우시면 안 돼요? 뭐, 형님 막 5천 명 갖고 부족할 것 같은데. 아, 이거. 아무튼 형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. 근간에 또 뭐 춘세 저기 저 오셔서 좀 저것 좀 해주세요. 팀을, 아니 저기 저랑 같이 가면 좋긴 한데 형이 제가 그 뭐 이것저것 챙겨서 같이 가서 그죠? 좀 같이 굽고 하면 되는데 저도 뭐 이거 낮에 뭐 타지에 있으니 이거 뭐 저녁에 거기 한번 가려면 그냥 아예 오후 일정을 비우고 가야 하니까 좀 그렇다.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엊그저께 한번 갔다 왔거든요. 춘세. 아, 2달 만에 갔나? 거의 2달이잖아요. 거의 2달 만에 간 것 같아요. 뭐 오늘 공사한다고 아까 통화했었는데 공사한다고던데요. 뭐 이렇게 그 닥트 하나 더 추가한다고 그 앞에 홀에. 예. 네, 형님 얘기는 해놨어요. 아까 좀 전에 전화해서 형님 그거 그 저기 예, 뭐 통화해 보시면 알 거예요. 아까 통화했거든요. 통화하면서 태현 형님 그 저 이렇게 좀 그 불러서 좀 해주시라. 아까 제가 통화했었어요. 형님 전화 전에 아침에. 예, 통화했더니 아 그러라고. 근데 오늘은 공사하고 있어서 안 된다 얘기를 하더라고요. 오늘은 오후에 공사한대요. 오늘은 안 되고 뭐 내일이나 모레나 주일날은 안 하거든요. 그 춘수 형님 전화번호 아시죠? 예, 그러면 거기 가서 그냥 전화하면, 그러니까 수요일만 빼고요. 수요일하고 수요일만 빼면 나머지 일은 그냥 그 교회에다 주차하시면 되거든요. 버튼 있어도 바로 열어주니까. 그래서 뭐 저녁 시간대 근처에 모임 있고 하면 전화 제가 해놨으니까요. 저기 그리고 형님 그리고 전화하면 무조건 오케이예요. 뭘 이렇게 뭐 그냥 가서 아, 아니.